안녕하세요. 백마장군 주현신당입니다.
근데 이천이십오 년을 치정의 계절이라고 항상, 치정의 이제 연도라고 항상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근데 저기 자꾸 연예계에서 무슨 이슈가 터지고 열애 결혼설이 진짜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식장이 없대. 요즘 식장이 없대.
저도 겨우겨우 예약해서 <laughs> 했는데
그래. 그러니까 미루고 미루던 사람들이 많이 합의를 하나 봐.
날씨도 뭐 사월에 눈이 오질 않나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지 않아? 나는 그 불나고 막 눈 오고 계절 보면서 아, 진짜로 우리가 정치도 정치도 하늘이잖아.
네, 네,
그치? 근데 나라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하늘도 하늘이잖아. 근데 뭔가 뭔가 변화의 시점은 맞는 것 같아.
음,
하늘도 노하시고 우럭 캉캉캉캉 하고 마른 하늘에 날벼락 치고 막 여기도 막 시끄럽고 그래서 아 뭔가 뱀에 들어오고 내년에 말이 들어가면서 뭔가 벼, 혁신의 바람은 오겠구나.
네. 내년에요?
응.
좀, 네.
내년에 말의 해잖아. 그치? 이 말이 이 말이 대단한 말 같아.
그럼 나라도 좀 말처럼 이렇게
뭔, 그렇지. 뭔가 이거는 뭔가 대대적인 변화가 크게 올 거라고 보여. 그러면 뭔가 이제 보이지 않는 막 보이지 않는 청소기가 올 것 같은 느낌 있잖아. 어, 그러면 이럴 때는 많이 잘리거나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그러니까 구조조정 음, 이런 게 많이 생길 것 같아.
음, 네.
내년에 가면 막 혁신, 개혁. 어.
뭐, 뭐 잘리는 사람은 어, 많으면 그래도 경제는 살아나니까는 일자리는 더,
그거 봤어? 그 짤에 보면 짤에 보면 좀 길어되나?
음,
짤에 보면 외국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을 엄청 칭찬한대.
네,
외국에서 모든 대통령들이 칭찬을 한대.
음,
그만큼 혁신의 아이콘이잖아.
네.
근데 요번에 나오실 분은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시도할 걸로 보여.
진짜 새마을 운동처럼.
누군가 좀 떠오르지 않아? <laughs> 누가 좀 떠오르지 않아? 좀 비스무리하게 생겨가지고. 네. <laughs> 근데 그분의 약간 그분의 모든 걸 하진 않지만 그분의 정신을 가지고 오실 거로 보여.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좀 배울 건 배우자. 이렇게 나올 것 같아. 이번에 하시는 분은 좀 그런 영특함, 영리함이 있어. 음, 좀 감이 오지 누군지? 음.
그럼 그런 그럼 영특함이 이분한테도 있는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노력파잖아.
노력 많이 했어요.
작게 보면 좋은데 크게 보면 나빠.
음, 네. 어, 그게 어떤 뜻인가요?
그러니까 소수에 있으면 좋은데 다수에 있으면 별로.
네. 어, 왜, 왜, 그럴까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빚은 작아. 빚, 음, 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운과 빚이 작아.
아, 작은, 네.
그러면 자기의 그 테두리 안에 있는 건 좋아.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고 좋은 여자고 뭐 좋은 엄마고 막 그래.
음, 네.
근데 크게 크게 봤을 때는 이 사람은 그냥 보면 이렇게 껴있는 거야. 이렇게 개인, 단체 봤을 때는 개인의 역량에선 엄청 크는데 약간 섞여 있거든.
어, 음,
근데 단체의 역할로 봤을 때는 이, 여, 이 여자분이 어떤 이런 끌고감이 있었을 때 운도 안 받고 뭔가 답이 없어. 답이 없어. 가는데 답이 없어.
네.
집을 짓고 있는데 완공이 안 돼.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나는 집을 빨리 짓고 싶잖아.
네.
그 얘한테 맡겼잖아. 이 사람한테 맡겼잖아.
네.
근데 자꾸 이 여자가 좀 다 지어놓을 만한 이거는 요거 바꿔야 돼.
어,
요 다 지어, 요도 바꿔야 돼. 그럼 밑에 사람들이 힘들어.
그럼 좀 피곤한 성격이네.
예민한, 예민하지. 완벽을 주장하거든, 이 여자분은.
음,
완벽을 주장해. 그리고 머리도 좋고 뭐 사람도 성향도 순해.
네. 맞습니다.
사람 성향도 굉장히 순한 여자야. 뭐 대화 안 되는 사람은 아니야. 뭐 굉장히 자기가 자식을 가지면 엄청 좋은 부모야.
아, 네.
자식을 가지면 엄청 따스한 부모야. 그렇다고 해서 자식한테 맹목적으로 투자도 안 해.
맞습니다.
어느 정도 되면 네가 알아서 살아라고 하는 또 부모야.
음,
그러니까 물고기 잡는 법도 가르쳐줘.
네.
그럼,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좋아. 근데 이게 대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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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을 때는 뭔가 완공이 안 돼. <laughs> 그러면 직원으로서는 힘들어.
아, 어, 맞아요. 아, 근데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이분이.
음, 가족 구성원으로는 최고야.
어,
응. 뭐 따지기도 뭐 만약에 시어머니한테 따지기도 다 따지지만 미움은 안 받아.
가족으로서 이렇게 막 티비 예능도 나오고 했었거든요.
아 그래? 그럼 가족으로 봤을 때는 뭐 시어머니한테 따박따박 따져도 있잖아.
네.
미움은 안 받아. 이치가 있는 말이거든.
그냥 귀여워 보이겠네요, 시어머니 입장에서.
그냥 그냥 똑똑하 너 똑똑하구나. 그러니까 아, 너 똑똑하구나 이게 아니라 너 똑똑하구나 <laughs> 이래. <laughs> 왜 그러잖아. 시어머니 입장에서 어디서 말대답이야. 그치?
그래, 니 똑똑하다. 어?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어, 너 똑똑하구나. 음, 그렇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이 여자분이 소에서는 강해. 근데 대에서 약해.
네.
그러면 그냥 쉽게 말하면 직원은 힘든 거야. 이 밑에 직원들은 더럽게 힘들어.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 생각만 해도.
응. 아니 창문을 열으라 했다가 닫으라 했다가 답답하니까 또 열으라고 했다가 이렇게밖에 안 되는. 근데 이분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나는 그런 적이 없어요.
네.
음. 되게 털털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굉장히 치밀하고 예민한 성품을 갖고 있어. 근데 자기가 털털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자기 생각에는 털털한데 남이 보기엔 안 털털해.
그러면 좀 쿨한 척하는 찐따 같은 느낌.
자기는 쿨해. 자기는 쿨해. 근데 남이 보는 시선에서는 그렇게 쿨하다고 얘기는 안 해. 응.
그쵸.
그 <laughs> 소수에는 강하다. 대수, 다수에는 좀 약하다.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뭐 이 사람을 다각형 쓰리디로 둘러봤을 때는 이 사람의 성향을 다 다르게 얘기를 하지. 예민하다, 뭐 인자하다, 뭐 어, 까칠하다, 어, 지 맘대로다, 어, 굉장히 계획적이다, 치밀하다. 하지만 그게 뭐냐면 완공이 안 된 거야. <laughs> 어, 완공이 안 된 거야.
근데 막 예민하고 까칠한데 결혼은 하나 할 수, 결혼은 좀 어떤가요?
자식이 있지 않아?
네, 자식도 있습니다.
결혼은 안 했는데 자식이 있어?
아니, 결혼도 하고 자식도 있는데 좀 잘, 집안 좋,
집안은 좋아. 집안에 자기 우애는 좋아.
집에서는 막 안 까칠해요.
좋은 엄마야. 엄청 좋은 엄마라니까. 좋은 엄마야.
남편한테도 괜찮을까요?
잘해요.
자, 아, 잘하나요?
잘해. 잘해. 그리고 남편이 잘 받아줘. 남편이 떠받쳐주는 이 여자거든. 일단은 시댁에서 말잖아. 어, 너 똑똑하구나. 뭐 남편도 뭐 시댁 가잖아. 그치?
그쵸.
똑똑하구나. 그러지 뭐.
지금, 어, 말, 누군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나경원 의원.
정치 퍼레이드야? <laughs>
실제로 남편은 대학교 씨씨로 만나서 결혼까지 했고,
음, 잘해요. 집에선 정말 잘해. 아기가 아프잖아.
네, 그게 좀 속상한데, 근데 또 애, 딸 때문에 논란도 있고 그랬으니까
음. 음. 그, 이, 이, 이 여자가 유, 조금 유명세 탄 게, 아, 그, 아픈 딸이 나와갖고 정치 그거 같이 해줘가지고 유명세 타지 않았어? 나,
더 이제 올라갔는데 그 전부터 이제 한나라당 때부터 이제 의원을 해왔으니까는 잘
음, 음. 그 국민들한테 알린 건 그 시점이 아닌가?
조금 이제 대중적으로 알려진 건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잘해요. 자식한테도 정말 진심으로 잘하고, 남편한테도 진심으로 잘하고, 남편이 꽃받침처럼 대주고, 꽃받침처럼 이, 이 아내를 받아주고, 이 시댁에서도 엄청 예뻐하고, 또 시댁에 잘하고.
음, 네. 음. 결혼한 지 오래됐는데도 아직 막 이쁘다 이쁘다 해주는 거.
에휴, 잘해요. 잘하니까. 여자가 잘하니까.
맞아. 잘하면 잘하겠.
음, 남자한테 사랑을 받으려면 말씨가 이뻐야 되거든.
음, 네.
잘 들어. <laughs> 여자들 잘 들어. 나, 내 남자한테 내가 내 남자든 남의 남자든 사랑을 받으려면 말씨가 이뻐야 돼. 뭔가 비꼬는 말투를 가지면 안 돼.
음, 네.
음, 근데 이 여자분은 그런 게 없어.
음.
어, 그래. 음, 너무 좋은데? 너무 감사하다 이래. 너무 좋다 그래. 식구들한테만큼은. 근데 이게, 이게 남한테는 안 돼. <laughs>
근데 정치적으로는 어떨까요?
뭐 그냥 그 자리, 그, 그 자리죠.
그 자리 그냥 그대로일까요?
음, 그 자리죠. 내가 말했잖아. 이 여자는 자기 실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일단 여자라는 게 안 원해. 세상에서.
아직까지는 좀 차별이 있는 <laughs> 세상일까요, 그러면?
음, 음. 그, 아니지. 원래 그렇게 차별이 있지 않고 오히려 여자가 더 극성을 떨었던 시점에서 그런 앞전의 경험들이 <laughs> 음, 안전의, 안, 안, 앞전의 경험들이 계속 사람들한테 이미지를 안 좋게 의식이 됐잖아.
음, 네. 음, 말을 할 말 안. 음, 네.
아, 그치.
저 그런 거.
그리고 사실상 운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뱀이고 말이면 남자 운기가 더 맞긴 해.
음.
음.
근데 또 나경원 의원도 대선 출마를 <laughs> 했거든요.
아니 그냥 뭐 할 수, 하지 뭐 할 수 있지 뭐. 저 허경영 씨는 안 하나? 그것도 하지 안 했나 이번에?
아직은 안 했습니다.
아 그래?
<laughs> 아직은 안 했습니다.
<laughs> 그 어떤 사람이 전화하고 허경영이 돼야 돈을 받는데 제가 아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봐. 우리나라 쫄딱 망하고 있냐 내가 막 이랬는데.
돈 많으면 그때 김밥 한 줄에 천만 원씩 하지 않을까요?
어, 트럼프 투가 되나? <laughs> 근데 지금의 이거 약간 번외인데 허경영 씨 그 그걸 막 그 동 강의를 다운받아서 듣는 사람도 있더라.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어떤 여자가 이어, 끼고 가다가 이어폰이 뚝 떨어져서 이 스피커가 켜진 건데 허경영 그 강의야. 내가 진짜 깜짝 놀랐어. 우리 곳곳에 엄청 스며들어 있어.
아, 근데 이제 선생님은 무, 저, 일반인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미친 사람 같거든요. <laughs> 그거를 그러니까 허경영 말고 그거를 좀 추종하는 사람들?
그렇지, 그렇지. 그, 그 종교로 들어가 있잖아. 그분 정치가 아니라 종교로 들어가 있는데 그거에 스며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가 봐.
그죠?
그럼 약간 그런 느낌 같아. 뭔가 어, 유토피아를 준다는 말을 하잖아.
예, 예.
그러니까 없는 사람들이 더 선호를 하지. 왜 상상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마치 그거 있으면 될 것 같잖아. 근데 진짜 일억 놓고 천만 원 이자 주는 건 없는 거야.
저 말도 안,
근데 그분이 말하는 건 그거야. 일억 넘으면 천만 원씩 네가 매달 배당이 된다 이거잖아. 근데 그런 건 없어. 없어. 절대 꿈꾸지 마. 그 순간부터 그 순간부터 당신은 농약을 자식에게 먹이고 있는 거야. 정신 차려야 돼. 근데 많아.
어, 무섭네요.
생각보다 그게 많아.
많다는 게 무서워.
많이 그걸 믿는다고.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근데 그런 건 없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나경원으로 돌아와서 뭐 대선 출마를 했는데 좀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음, 음, 음.
이 사람 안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는 아니지만은 좀 좋지 않으니 다른 행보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아, 이분은, 이분은 정치인으로 살면서 정치인으로 생을 마감해요.
음,
근데 이 사람이 어, 음, 그냥 대통령은 그런 큰 관은 이 사주에 없다. 음, 없다.
네, 좋습니다.
음.
없다 이렇게 딱 끝내.